네가 이것을 알라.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리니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긍하며 교만하며 훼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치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. 여기에 보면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하나 있다고 합니다. 고통할 때가 온다고 하는데, 이제 첫 번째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 때문에 고통을 당하는 것은 다 압니다. 두 번째, 돈을 사랑하고, 그 다음에 자긍하며 교만하며 훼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, 이것 때문에 우리가 고통을 당하는 건 다 아는데, 일곱 번째, 감사치 않는 것 때문에 고통을 당한다. 저는 처음에 이게 도저히 이해가 안 되었습니다. 왜냐하면은 좋은 일이 생길 때 누가 기뻐 못하겠습니까? 그리고 감사할 일이 생길 때에 누가 감사 못하겠습니까? 그런데 안 좋은 일이 생길 때, 예를 들어서 사업이 망한다든지 가정에 문제가 있을 때에, 직장암 말기라 했을 때, 혀암 말기라고 했을 때, 폐암 말기라고 했을 때, 이럴 때 감사치 않는 것 때문에 고통을 당하는 건, 당한다고 하는 겁니다. 이 말씀은요. 우리가 암이 걸린 것 때문에 고통을 당하는 것이 아니고 감사치 않는 것 때문에 고통을 당하는 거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 성경이 내 마음이 이해가 되어졌을 때 제 삶은 너무너무 행복해졌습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안 좋은 일이 생길 때 누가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? 암이 걸렸을 때 누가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? 그건 암을 주시는 하나님, 어려운 문제를 주시는 하나님 마음을 만난 사람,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입니다. 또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에 보면은 항상 기뻐하라는 말씀이 있습니다. 또 십팔 절에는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씀이 있습니다. 그럼 범사란 말은 좋은 일이든 안 좋은 일이든 이게 다 범사입니다. 좋은 일이 생길 때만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안 좋은 일이 생길 때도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어야 우리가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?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우리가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제가 성경에 믿음의 사람을 한 사람 찾아보니까 요셉이라는 사람을 제가 한번 찾아보았습니다. 형들이 자기를 팔았습니다. 너무너무 원통한 거죠. 형제가 팔아버리니까. 그리고 보디발의 아내에게 누명을 덮어써서 감옥에 들어갔습니다.
그때 감옥에 들어갈 때 요셉이 이건 안 좋은 일이야. 이건 재앙이야. 내가 저주를 받는갑다. 이렇게 생각할 텐데 그가 총리가 되고 나서 하나님의 마음을 만났을 때에 아, 그때 안 좋은 일인 줄 알았는데 이거 좋은 일이구나. 아, 내가 감옥에 들어가야 술 맡은 관원장을 만나고 꿈을 해석을 해주지. 그래야 바로 왕의 꿈을 해석을 해주고 내가 총리가 될 수가 있고 칠 년 기간에서 우리 가족들, 애굽 사람들을 내가 구원할 수가 있지. 아, 이거 좋은 거구나. 형들을 향하여 막 미움이 이제 사랑으로 바뀌어져 버렸습니다. 감사할 일로 바뀌어져 버렸습니다. 그러니까 모든 것을 형에게 주고 싶은 거지요. 저는 일 년 전에 혀, 혀암 말기에 걸린 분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. 이분 너무너무 고통스러워했습니다. 너무너무 아프니까 먹지도 못하고 말도 못하고 어머니도 너무너무 괴로워하고 부인도 너무너무 슬퍼했습니다. 제가 이분에게 형제님, 이거는 슬퍼해야 될 일이 아니라 기뻐해야 될 일입니다. 감사해야 될 일입니다. 자랑해야 될 일입니다. 그러니까 이분이 제 눈을 쳐다보는 게 내 눈을 확 뺄 것처럼 쳐다보더라고요. 말은 안 하지만 이게 재앙이지 어떻게 평안입니까? 이게 어떻게 감사할 일입니까? 그래서 제가 성경을 펴서 가르쳐 주었습니다. 왜 이게 감사할 일인지, 일인지. 요한복음 십일 장 사 절에 보면 예수님이 나사로에게 병을 줄 때에 어떤 마음으로 줬냐 하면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다. 그러면은 나사로에게 병을 줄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줬기 때문에 이건 나사로를 영광스럽게 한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면 이 병이 좋은 겁니까? 나쁜 겁니까? 예, 그 형제님이 좋은 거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하나님은 호세아 육 장 삼 절에 새벽빛같이 일정하게 나타난다고 했습니다. 그러면은 병을 줄 때에 똑같은 마음을 가지고 형제님에게도 준다는 겁니다. 나사로에게 병을 줄 때에 영광스럽게 하려고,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려고 줬다면 형제님에게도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려고 준 게, 준 것이기 때문에 형제님에게 이건 좋은 겁니다. 이사야 삼십팔 장 십칠 절에도 히스기야가 큰 병이 걸렸을 때 보옵소서 내게, 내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. 그래서 자기가 이제 죄에서 구원을 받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하나님은 더 큰 평안을 주기 위해서 이 병을 주기 때문에 형제님 이건 좋은 겁니다. 그리고 그 형제님이 아우 좋은 거네요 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마음에서부터 그 병에서 벗어나서 기뻐하면서 지금 아직도 살아 있습니다. 예, 여러분, 바로 우리가 행복하게 살려면 항상 기뻐할 수 있어야 됩니다. 좋은 일이든 안 좋은 일이든. 그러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왜 내게 이런 어려움을 주는지 그 마음을 만나면 우리는 얼마든지 기뻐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행복하게 살 수가 있고, 우리를 만나는 사람들을 다 우리가 이걸 얘기해 줄 때 많은 사람들을 행복한 사람을 만들 수 있고, 나를 만나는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면 이 세상을 우리가 행복하게 만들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